대하 안녕하십니까 임님들. 오늘 해볼 컨텐츠는 게임 광고 중 대미가 골라 골라 엄선한 개뻔한 top5입니다. 말이 길어지면 재미가 없으니 바로 Let's get it. top5 열혈강호 모바일. 이 광고는 생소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 선정해보았습니다.
탕수육은 찍먹이지. 어어어?
이야, 만리장성.
참을 수 없다면 아우 전쟁을 선포해! 나라지 이쁩니다.
양세찬 씨가 중고나라에서 피규어를 구매하네요.
피부가 엄청 튼튼합니다. 결제하겠습니다.
벽돌이 도착했네.
이건 벽돌인데. 참을 수 없다면 전쟁을 선포하십시오. 아.
이게 알고 보니 키린줄리 씨의 노래를 패러디한 거였습니다. 엄청 센세이션하여 top5에 넣었습니다. top4는 아르카 모바일.
형 알지?
형 알지? 로 시작한 이분은 21세기의 남성 AV 배우의 본좌로 추앙을 받고 있는 분이죠. 심익현 씨 별명이 심익현이래.
아르카 지금 사전 예약 중.
아르카를 즐기고 있는 대학생들.
야, 그래픽 좋네.
야, 공중전 실화냐?
헐, 이거 완전 해작기.
갑자기 빛이 퍼지더니 김혜자 씨께서 나타납니다.
혜자잖아. 뭐라도 괜찮아.
축구하다 짬타임에 외국 형님이 아르카를 즐기고 있는데 또 그분께서 어 그래 혜자야.
그래, 혜자야.
아이들과 놀아주고 있는 파더.
오, 완전 대박인데?
또 빛이?
혜자니까. 잘 만든 혜자로운 MMORPG. 그래, 이 맛이야. 다운 받을까 말까 고민한다고? 쓰레기 같은 고민하네. 좋아도 적당히 해.
쓰레기 같은 고민.
알았지?
top3.
3, 2, 1.
세나 하자 세나 세나 하자 세나 신나
김태환 씨의 더티 댄싱으로 모두를 홀려버린 그 위대한 세나송입니다.
세나 대박 보상 세다 세나 하자 세나 신나 레벨 업해 레알 업해
Baby, one more time.
개인적으로 저 광고의 키포인트는 쫄쫄이와 성대를 놓아버린 음성이 아닌가 싶습니다.
세나 하자 세나 세나 하자 세나 세나 하자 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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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
김태환 씨, 잘 자요.
7 9.
와, 카르마 캐릭 각성 광고를 위해서 어떻게 저런 생각까지 했을까요? 그리곤 크리스 시나 각성 기념으로 레전드 모델 3명이 다시 찍었습니다.
셋, 둘, 하나. 세나 하자 세나, 세나 하자 세나, 신나.
책! 이 키포인트군요.
5천 엔 1만 루비.
Can you touch Ruby?
접속하자 세나, 1만 루비 보상. 세나 하자 세나, 새로워진 세나. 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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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
김태환씨, 잘 자요. Top 2 테라클래식. 회사에서 몰겜하고 있는 한 사원.
자네 지금 뭐하고 있나?
아내, 업무를 보고 있었습니다.
뻔뻔하네.
휴대폰 보고 있지 않았나?
거래처의 문자를 가로로 보내고 있었습니다.
가로로 들고 있던데.
뻔뻔하네. 뻔뻔하네. 뻔뻔하네.
그렇군. 그럼 내가 자네 휴대폰을 잠시 봐도 되겠나?
네, 그럼요.
언젠가 영화에서 본 적이 있다. 손은 눈보다 빠르다고 했던가. 걱정할 거 없다. 폰을 뒤집는 순간 홈 버튼을 눌러서 화면을.
동작 그만.
타짜의 한 장면.
내가 직접 보도록 하지.
그렇지. 최근에 휴대폰 바꾼 걸 잊고 있었다. 내 최신형 스마트폰은.
같이 하실래요?
함께하면 더 재밌다.
<laughs>
같이만 또 다른 세계. 테라클래식.
Top 1 그랑사가 모바일 광고.
미스터 션샤인, 동백꽃 필 무렵, 킹덤으로 이어진 화려한 필모그래피, 그리고 백상예술대상, 신인상 노미네이트.
광고하면 이 광고를 빼먹을 수 없죠.
한국을 대표하는 아역배우 김강훈에게 어린이 연극제 따위 통과점에 지나지 않는다. 이건 나를 위한 무대다. 프로가 무엇인지 보여주마. 와라.
사느냐 죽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유아인 씨가 애가 되었네요.
아니, 초등학생이.
포악한 운명의 화살이 꽂혀도 죽음도 참는 것이 옳은 것인가? 아니면 창칼을 들고 거센 파도처럼 밀려드는 제왕과 맞서 싸우는 것이 옳은 것인가? 죽는 것은 잠자는 것 그뿐 아닌가?
이거 뭐야?
오, 불쌍한 햄릿이여.
신구 씨도 등장하죠.
아니, 얘는 또 뭐야?
이 검에는 위대한 영혼이 깃들어 있나니 이 검을 뽑는 자가 복수를 완성하고 흑룡을 무찌를 것이다.
갑자기 흑룡 왜 무찔러?
잠깐, 그 칼은 내가 뽑는다.
여기는 어쩐 일이냐, 로미오.
저게 로미오라고?
나에겐 고향에 두고 온 여인이 있다.
오, 로미오. 그대는 왜 로미오인가요? 그대의 이름만이 원수이고 그대는 사랑이리.
조여정 씨.
그 이름을 버리세요.
그대 말대로 하겠소. 맹세하리니 내 마음의 주인은 줄리.
줄리, 누가 왔어?
어?
아니, 아니야. 피노키오. 들어가 있어.
야야, 뭐야 너?
뭐야, 바람핀 거 걸린 거야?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는데요.
저 코 자라나는 거 봐라 저거. 어?
지금 방금 왔어요.
가만있어! 형이 코 확 부러뜨려 버린다. 저 확. 어딜 들어가! 야, 칼 어디 갔냐? 칼 가져와봐. 야, 칼 확 다 쑤셔버릴 테니까 진짜. 더 이상의 자세한 설명은 생략한다.
오케이, 거기까지.
어?
그 칼은 내가 가져간다.
너는 뭐야, 이씨.
나는 토끼의 배를 갈라야 한다. 용왕님, 분부만 내려주시면 토끼의 배를 갈라 간을 대령하겠습니다.
재밌구만. 재밌어.
이경영 씨만 보면 폭탄주 생각나는 거.
용왕님.
나만 그래?
진행시켜.
반드시 진행시켜야만 한다.
거북이.
난 잘하다.
복수를 원하는 햄릿, 자신을 증명해야 하는 아더왕, 진행시켜야만 하는 거북이, 그냥 다 죽이고 싶은 로미오. 바로 그때!
어? 우리의 뿌띠 뿌띠 태연 씨네.
날 바라봐 운명보다 한 걸음 빠르게 너에게로 가 걸음을 이끌 테니 그렇게 천천히 조금씩 빛으로 다가가 눈앞에 운명 속을 걸어가 네 모든
뭐야, 저거 쓰게 되잖아.
패배를 모르는 사나이.
세계 최강의 용사 라스.
누구에게도 허락된 적 없었던 푸르른
검과 함께 떠나가라 3D 용사여. 네 앞에 험난한 모험이 기다릴지니.
우릴 비춰줄 때 그
이제 알겠어. 내가 가야 할 길.
이렇게 햄님들과 함께 개뻔한 약반 광고 top5를 보았는데요.
미안하다.
진짜 참신함이 엄청 돋보이는 광고들이죠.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저 대미도 참신하게 게임 리뷰와 영상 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난 전설로 가슴이 웅장해진다.
구독 눌러주시면 깜빡하게 준비하여 햄님들에게 다가가겠습니다.
그랑사가.
감사합니다. 끝.